네. 저희는 이제 소개팅으로 처음 만나게 되었는데 그 저한테 소개를 해주셨던 언니가 그 황정음 씨 베이비샤워에서 만난 언니였거든요. 그래서 남자들한테 인기 많은 남자 그리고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 있는데 한번 만나볼래? 라는 얘기를 해주셔서 그때 연기를 해서 연락을 해서 약속을 잡고 네, 식당에서 만났는데 이 차림이었어요.
아.
<laughs> 제가 반한 포인트가 있어요.
아니, 좀 그렇게 이제.
멜빵 귀여워.
안 돼?
아, 멜빵? 와.
아, 중요한 날만 입는 옷이구나, 저게.
그런가 봐요. 꾸안꾸로 왔다고 하는데 귀엽죠? 이렇게 깨주세요.
아니, 뭐 멜빵 하나.
너무 귀엽죠?
하고 왔는데 이게 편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이 모습에 반했어요.
<laughs> 아니, 아무래도 이제 연예인을 만난다고 하니까. 네. 응.
귀여워.
뭘, 뭘 했다고 귀여워.
내비둬요. 지금 한창 좋을 때인데 왜 그래?
아니, 이현희 씨 그럴 때야.
홍성기한테 좀 해줘.
그래,
가서.
십일 년 전이어가지고. 뭐가 귀엽지?
이현희, 우리가 이러면 지는 거야.
어, 졌어요. 너무 졌어.
어, 그날 분위기가 되게 좋았지.
음.
어, 그냥 둘이서 와인 한 병 정도 그냥 가볍게 먹으려고 했는데 먹다 보니까 두 병 먹고 또 위스키 한 잔 먹고 첫날부터 그렇게 술로 시작해서 한 다섯 번 만날 때까지 아마 술을 주구장창.
오.
초반에 만났을 때는 거의 맨날 꽐라도 있었어.
어.
<laughs> 맨날 꽐라도 있었어. <laughs> 저희 둘 다. 너무 재밌는 거예요, 같이 있으니까.
어, 말이 잘 통했어.
네.
야. 만난 건 이월 달에 만났고 삼월 초에 제가 대시를 해서 사귀게 되었죠. 네.
결혼 이야기가 나온 거는 저희 만난 지 삼 개월째부터 이제 나왔던 것 같아요. 같이 산 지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삼 일 후에 이제 저희 결혼식을 올리고 이제 정식으로 이제 부부가 됩니다.
결혼까지 팔 개월 진짜 빠른 거야.
진짜 빠른 거예요.
네.
아, 동거를 언제부터 한 거예요?
동거는 결혼하기 두 달 전에.
그러면 괜찮아.
네.
육 개월 만에 동거.
네, 끝나고.
살림살이 넣고 뭐 이러면.
상견례 끝나고 결혼.